안녕하세요. 잡동사니BOX 오늘도 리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레이 헐크 한번 올려볼 텐데요. 브랜드가 데코입니다. 어, 중국 거죠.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팔하고 손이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헐크 몸뚱아리와 팔을 연결시켜주는 것 같은 이런 게 하나 들어있네요. 다음에 안에 이제 이렇게 헐크 카드, 아이언맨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마크 파이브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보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뜯었죠? 안에는 보시면 아시다시피 머리와 그 다음에 머리카락이 모두들, 모두 다 고정되어 있습니다. 다리도 고정되어 있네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이것들을 꺼내보겠습니다. 자, 꺼내고 이제 여기, 여기 있는 거 이거 꺼내봅시다. 아, 잠깐만, 이거 늘어나, 씨. 잠시만요. 뜯었어요. 자, 이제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 뒷면에 보시면은 조립, 이렇게 조립하라고 좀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이 팔을 이렇게 꽂는 거네요. 자, 꽂고 이쪽, 이쪽에도 꽂습니다. 아씨, 잠깐만요. 이게 아니야. 안 돼. 아, 잘못 꽂았어. 괜찮아요. 괜찮아. 됐어. 이렇게 하면 되지. 그 다음에 손이, 이쪽 손이 이쪽으로 가고, 이게 이쪽으로 가면은 완성입니다. 아, 오, 굉장히 멋있네요. 이거를 이렇게 들고 있으라고 넣어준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우리 잡동사니 박스에 어, 그레이 헐크가 이사가 왔습니다. 다음에도 헐크 시리즈를 한번 모아볼 건데요. 오늘은 어, 처음으로 삼 분이 넘는 그런 리뷰였던 것 같습니다.